저는 말씀은 예레미야 49장입니다. 예레미야 49장 1절서부터 6절까지 교독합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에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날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그 전도사님, 목사님 이거 불 좀 켜주실래요? 이게 불이 꺼져 있는데. 예. 왜 이렇게 한번 껐다 켰다 하니까 다시 들어오네요. 예. 자, 예레미야 이제 후반부에 가서는 이제 앞에 이제 전반부, 중반부까지는 이제 예루살렘, 이제 유다, 이제 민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내용들, 그리고 실제로 심판이 임하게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 쭉 나오다가 예레미야 이제 후반부에 가면 이제 애굽서부터를 시작해서 블레셋, 모압, 암몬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주변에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이방인들이죠. 근데 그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 그런 예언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애굽에 대한 심판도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블레셋에 대한 심판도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모압에 대한 심판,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암몬에 대한 심판이에요. 이 암몬 자손도 사실 롯의 후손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스라엘이라고 한다면 이제 모압도 그렇고 암몬도 그렇고 롯의 이제 두 딸로부터 나온 후손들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멀게는 또 친척 관계예요. 근데 유난히도 뭐 이제 하도 오래전 이제 이야기다 보니까 이제 족보는 그렇게 될 수 있지만 이제 후에는 이스라엘과 별로 그렇게 좋은 관계 안에서 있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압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제 말씀하고 계신 암몬도 마찬가지고 모압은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그리고 이제 항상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그리고 업신여기는 어떤 그런 형태의 모습을 갖췄다라고 한다면 이 암몬 같은 경우도 이제 동일하게 이스라엘을 좀 심지어 이제 점령하려고 공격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 이제 어찌됐든 이제 암몬에 대한 어떤 이런 이제 하나님의 심판과 더불어 몇 가지 중요한 이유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보면 이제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자, 라고 말씀하시면서 말감이 갓을 점령하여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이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갓이라고 하는 지역은 이제 갓 지파가 사는 지역이에요. 이스라엘 지역입니다. 근데 이렇게 국경을 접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 암몬 자손들이 갓 지방을 넘보기도 하고 자꾸 쳐들어와 가지고 점령하려고 애를 쓰기도 하고 실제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점령을 당할 때 그때를 기회 삼아서 이 암몬이 갓 지역을 점령해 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누군가의 어려움을 당할 때 있잖아요. 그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을 어떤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기회로 삼는, 하나님 별로 기뻐하시지 않으시거든요. 더군다나 이스라엘 갓 지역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교모하게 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간에 등장하고 있는 말감이라고 나오는데, 이 말감 또는 뭐 밀곰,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몰렉, 이렇게 해서 같은 신들이 이야기예요. 사실 몰렉이라고 하는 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이죠. 뭐 바알과 아세라와 더불어서 성경에 나오는 이방 신, 우상들 가운데 대표적인 신이 몰렉입니다. 근데 이 몰렉이 이 암몬 자손은 이제 말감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특별하게 특징이 뭐냐면 이제 아이들을 자기 아들들을 불에 이렇게 던져서 제사로 드리는 어떤 그런 잔인한 그런 제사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신이에요. 근데 이 암몬이 이제 이 몰렉을 섬겼던 그런 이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같이 나오죠. 첫 번째, 하나님께서 왜 암몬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느냐. 첫 번째는 우상숭배, 그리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것에 대한 또 다른 하나님의 보응이죠. 자, 그래서 그 이야기가 쭉 나와요. 자, 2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자, 랍바는 암몬의 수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높은 지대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도 마찬가지로 약간 지대가 좀 높아요. 해발 고도가 뭐 800m, 뭐 1000m 뭐 이렇게 해서 좀 높아요. 근데 지대가 높은데 그 높은 지대 위에 성벽으로 세웠어요. 그러면 사실을 점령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언덕을 쭉 올라가면서 또 성벽을 또 올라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도 어찌 보면 난공불락이라고 하는 요새 형태로 되어 있었고, 이 랍바도 그런 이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어떤 나라의 수도를 정할 때, 수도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제 왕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요새화 되어질 만한 그런 지역을 찾아서 이제 성벽을 쌓고 그렇게 점령당하지 않기 위한 그런 이제 방법들을 쓰지요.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루살렘 지역을 거의 마지막 부분에 점령을 해요. 왜냐하면 다른 지역은 그냥 광야고 이렇게 평야고 막 그런 상황인데, 예루살렘만큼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요새화되어 있는 지역이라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근데 반대로 점령하기가 어려웠던 지역일수록 거꾸로 그 지역을 점령을 한번 하면 어떻게 돼요? 다른 이제 외부 침입으로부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지켜내기가 더 쉽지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나오고 있는 이제 어디죠? 랍바라고 하는 지역도 그런 이제 요새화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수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요새화되어 있는 그런 이제 지리적인 지형적인 유리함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자신만만했거든요. 절대 우리는 지지 않는다, 점령당하지 않는다라고 자신만만했는데 어떻게 보면 의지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발굽 소리, 전쟁 소리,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지역 또한 점령을 당하게끔. 자, 그래서 자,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돼버릴 것이다. 그들이 지금은 우리 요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는데 얼마 안 있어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냥 뭐에 불과해요? 그냥 언덕에 불과한 그런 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들을 점령하리라. 오히려 너희가 이스라엘을 점령하려고 막 그랬었지, 오히려 너희가 점령을 당하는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거죠. 자, 3번을 보니까 헤스본, 이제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 할지어다. 전쟁이 일어나니까 어디로 도망가야 할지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막 우왕좌왕하고 있는 그런 모습. 자, 결국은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이 앞에 다른 민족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실 때도 이와 같은 비슷한 표현이 있었어요. 그들이 의지하고 그들이 예배하고 섬기는 신들과 더불어 그 신과 더불어 제사장들 그리고 고관들 전부 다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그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 어찌 보면 그들이 믿고 의지했던 그 신들에 대한 심판, 그리고 그 신들을 의지했던 자들에 대한 또 다른 심판이 하나님께서 계속 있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제 허락하시는 거죠. 자, 4절을 보니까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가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이 암몬 지역에는 골짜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흘러내리는 물들로 인하여서 비교적 어떻게 보면 약간의 산약 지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농사가 되게 잘 되는 그런 지역이었나 봐요. 그래서 나름 이제 농사도 잘 되어지고 좀 풍요로운 그런 땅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니라.
그러니까 나름 풍요롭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재물도 제법 있는 가운데 또 그걸 의지하는 약간 물질주의적인 그런 사고방식들, 그리고 누가 우리에게 대적하냐라고 얘기할 정도로 나름대로의 요새화되어진 수도와 더불어 그리고 막강한 어떤 군사력 또한 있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모압처럼 그렇게 누군가로부터 외세로부터 이렇게 침입을 당한다든지 점령을 당하는 일들이 이렇게 적었던 그런 나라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걸 막 의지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 오히려 그걸 교만함으로 여기신다는 거죠. 자, 5절을 보니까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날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어느 쪽으로 도망할 수 없게끔 사방에서의 공격들이 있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자, 여기 이렇게 말씀들을 통해서 특별히 이 암몬 같은 경우는 뭘 의지하고 뭘 자랑했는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소소하게 지금 기록하고 계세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의지하고 자랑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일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암몬이 의지하고 자랑했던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암몬이 뭘 자랑하고 의지했어요? 여기 보니까 풍요로웠어요. 풍요로웠어요. 그러니까 풍요로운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를 자랑했어요. 여기 보니까 재물을 의뢰했다. 그러니까 돈을 의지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막강한 군사력과 요새화된 그들의 성읍을 또 자랑하고 의지했던, 그리고 그들이 또 세워놓고 섬겼던 몰렉, 말감이라고 하는 이 신을 또 의지하고 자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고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입술로 뭘 자랑하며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 안의 우상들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입술로 자랑하고 있는 그것이 사실은 우리 안에 숨겨진 우상들이에요. 사람들 막 만날 때마다 자기 부를 자랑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찌 보면 내 안에 숨겨진 우상이 물질일 수 있어요. 누군가를 막 만나서 우리 자식 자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자식 얘기만 하는 그런 사람들은 사실 내 안에 숨겨진 우상이 뭐예요? 자식인 거예요. 내가 뭘 자랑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 내가 의지하고 내가 섬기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물질이나 아니면 누군가 다른 것들을 하나님 자랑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자, 우리는 누구만 자랑해요? 예, 바울 사도 얘기하는 거죠. 나는 자랑할 만한 게 복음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다는, 예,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 그분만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6절을 보니까, 자, 암몬 또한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어떻게 보면 심판 이후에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암몬 자손에 대해서도, 자, 포로로 끌려가고 난 뒤에 너희 또한 돌아오도록 내가 허락하겠다라고 암몬 자손의 회복까지, 포로의 귀환까지도 이제 약속하시는 내용으로, 자, 이제 6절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아까 전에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 좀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이 생명의 삶 뒤에 보니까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누군가가 죽으면 죽은 사람에게 입혀주는 옷을 뭐라고 부르냐면 수의라 그래요. 수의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는 옷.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저 서양 쪽에서는 수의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살아있을 당시에 고인이 좋아했던 옷 아니면 양복이나 그냥 깔끔한 옷을 그냥 입혀드리잖아요. 근데 이제 동양 쪽의 사상은 이제 그런 옷을 입힌 게 아니라 이제 수의를 입혀요. 근데 수의와 우리 일반적인 그 우리가 입는 옷하고의 가장 큰 차이는 여러 디자인들 가운데 뭐 큰 차이라고 얘기한다면 수의에는 뭐가 없냐면 호주머니가 없대요. 호주머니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면 죽으면 가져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대요. 어떻게 보면 죽으면 이것저것 챙겨서 가져갈 수가 없대요. 그래서 수의에는 호주머니가 하나도 없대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찌 보면 이제 하나님을 모르는 이제 민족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어떤 진리에 대하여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고 있었는데, 우리가 막 살아있는 동안에 자랑하고 의지하는 것들, 사실 우리 주님 만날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거든요. 다 놓고 가야 할 거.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는 이게 전부인 것처럼 마치 싸짊어지고 갈 수 있는 것처럼 막 이거 움켜쥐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암몬이 그런 모습으로 산 거예요. 물질 막 움켜쥐고 그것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막 자랑하고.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호주머니가 없는 수의를 우리가 언젠가는 입게 될 겁니다. 싸가지고 갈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내가 뭘 자랑하며 살아가야 될지를 아는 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만 자랑하고 복음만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